국토교통부가 결국 진에어의 면허를 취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양호 대한항공 회장의 딸 조현민씨가 미국인 국적으로 진에어 등기이사직에 올랐던 사실이 불거지면서 논란이 된 사태가 일단락될 걸로 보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광호 기자, 진에어가 면허 취소를 피하게 된 근거는 뭔가요?
네, 국토부는 면허를 취소하게 되면 진에어의 근로자 고용 불안과 소비자 불편, 그리고 소액주주 손실 등 산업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크다고 봤습니다. 말하자면 면허를 취소하는 것보다 면허를 유지하는 게 여러 면에서 이익이 있다고 판단한 건데요. 이런 사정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는 국토부가 법조항에 따라서 면허를 취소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국토부의 최종 설명은 달랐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면허 취소 법 조항이 이천팔 년까지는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조항이었지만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는 국토부가 취소를 재량껏 정할 수 있는 조항으로 변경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또다시 지금처럼 반드시 이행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조현민 전 전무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재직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토부가 면허 취소의 재량권이 있던 시기와 없던 시기에 걸쳐 있었다는 겁니다. 국토부는 법률 자문을 받고 판례를 살펴본 결과 이 같은 상황에서는 공익과 사익, 그러니까 사회적인 이익과 진에어의 이익을 충분히 비교해야 한다고 판단했고 그 결과 면허 유지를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기자, 어쨌든 이제 법 위반 행위를 저질렀는데 면허 유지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겠죠?
네, 그렇습니다. 국토부는 진에어에 대해 일정 기간 신규 노선을 허가하지 않고 신규 항공기 등록도 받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재는 진에어가 이번 사태에 대한 재발 방지와 경영문화 개선 대책을 충분히 이행할 때까지 진행된다는 게 국토부 설명인데요. 이번 달 두 차례의 청문회 과정에서 진에어는 이사회 역할 확대와 총수 일가의 불법 경영 개입 배제, 그리고 수평적 조직문화 구축 등을 담은 경영문화 개선 방안을 국토부에 제출했습니다. 국토부는 이에 대한 세부 이행 계획을 받고 이행 과정을 점검한 뒤에 충분히 경영문화가 개선됐다고 판단되면 제재를 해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정부 세종청사에서 SBSCNBC 이광호입니다.